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요즘에 분할 매수, 현금 비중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시장이 정말 변동성이 큽니다. 반전에 또 반전의 연속입니다. 이러한 반전의 혼란한 상황에서 견딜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일까라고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멘탈 관리도 중요하겠지만 절대적으로 현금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현금도 한 가지 종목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월요일 시장과 같이 패닉 셀이 나오고 주식의 물량을 담아야 되는데 현금이 없다라고 하신다라면, 아 이거 싸다는 거 알면서도 매수를 못한다, 아 이거 후회가 될 것 같다 라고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현금에 여유가 있고 비중이, 현금 비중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여유롭게 매매와 물량을 담아 가셨을 것이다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익절할 부분 익절하고 손절할 부분 손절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져갈 물량 가져가고 현금 비중을 늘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어느 정도 저점 부근에서 시간 외에서 바닥을 찍고 주간거래 아닌 본장에서 엄청난 상승세와 회복세를 보여준 것 같은데요. 그러나 제가 좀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 dead cat bounce로 다시 상승세가 있다가 다시 큰 하락세가 있지 않을까 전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지만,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 전고점 대비 지금 십칠 퍼센트 빠진 모습이고, SOXL 같은 경우는 칠십 달러에서 지금 육십육 퍼센트 정도의 엠디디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점에서 잘 담으신 분들께서는 수익과 큰 수익을 안겨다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과 같이 분할 매수를 하려면 가장 무엇이 필요한가, 여유롭게 매매를 하기 위해선 바로 현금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월요일과 같이 큰 기회의 장 패닉 셀이 온다라면 도망갈 때가 아니라 내가 부족한 물량 적절히 매수할 수 있는 현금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겠습니다. 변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기회가 올 때마다 내가 부족한 물량을 본능을 뛰어넘어서 공포스럽게 매매를 하기 위한 현금이 정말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저점과 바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 내가 가진 운을 한꺼번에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내 가진 운을 적절히 나눠서 사용하는 게 정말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이 기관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라고 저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바로 원칙으로 분할 매수입니다. 기관도 매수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개인이 기관처럼 생각을 하고 다양한 정보로 대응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할 매수로 매수하는 그 시점마다 어느 정도 확률상 기관과 함께 매수하는 확률이 겹칠 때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느 정도 하나씩 바닥을 잡아간다라는 생각으로, 저점을 잡아간다라는 생각으로 엄청난 큰 수익을 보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분할 매수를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모아가면서 시장과 함께 공포스러움과 함께 이어간다라면 그래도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공포감을 이겨내기 위한 친구는 바로 현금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즘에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몰빵 매수, 확신 매수 하시기보다 내가 가진 운을 제발 나눠서 분할 매수 해주셨으면 좋겠다. 내가 현금이 없으면 마음이 정말 조급하다. 앞으로 뉴스에서는 다양한 부정적인 헤드라인 기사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뭐 경기 침체, 전쟁 우려, 에이아이 버블 거품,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혼란을 줄 만한 내용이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나 여기에 동요되지 않고 내가 가진 현금으로 매매를 한다라면 이러한 부분들은 여유롭게 감당 가능할 능력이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경기 침체에 대해서 잠깐 말을 하자면 어, 경기 침체, 저는 경기 침체는 오지 않을 거다라고 좀 올해는 좀 조심스럽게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었다라는 건 어느 정도 보면 시장에선 정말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 높다. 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미 대선이라는 자체는 큰 흐름으로 호재가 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이유가 미국인 가지고 있는 자산이 주식 자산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증시를 끌어올릴 만한 큰 호재는 미 대선이 유력히 역할을 할 가능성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올해는 상반기 때는 사월 달에 좀 큰 조정이 왔었죠. 그리고 지금 하반기 때는 팔월 달, 칠월 말부터 팔월 이렇게 조정이 좀 깊어질 것 같은데 또 끝날 수도 있겠네요. 이런 기회들을 포착하시면서 내가 가진 현금으로 가져갈 물량 가져가 주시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에 한 번 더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때 뭐 시월이나 구월에 우리가 이번에 담지 못했던 물량 현금 잘 관리하셔서 분할 매수, 현금을 가지고 수량 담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저는 현재 보수적으로 현금을 나누며 대응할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담아간다라고 하면 쏙슬의 물량과 테슬라의 물량을 좀 새로운 계좌로 분할 매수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차분히 시장 바라보면서 적절하게 매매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에스엠씨아이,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열두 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일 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이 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이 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